안녕하세요, 닥초쌤입니다. 자, 오늘은 이 엇각이죠. 이 엇각에 있는 공을 뒤쪽으로 끌어내는 형태의 이제 옆돌리기인데, 이 형태의 공이 뭐 시스템도 있고 뭐 반두께 뭐 7시 치면 45도로 분리가 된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속도에 따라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 속도가 조금 더 들어가면 더 끌리고, 속도가 덜 들어가면 공 휘고, 이런 경향이 되게 많은데, 이 엇각에서도 안정된 속도로 칠 수 있는 당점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평소에 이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는 건데, 제 연습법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런 속도로 아주 부드러운 속도로 공을 치면서도 뒤쪽으로 내려오는 당점의 일정한 규칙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이 옆돌리기를 이제 엇각에 있는 공들을 훨씬 더 세련되게 구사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오늘은 엇각 형태의 옆돌리기를 조금 안정된 속도로 부드럽게 칠 수 있는 그런 기준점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이런 배치가 있다고 했을 때 이 공을 안쪽으로 옆돌리기를 친다고 했을 때 사용하신 당점은 굉장히 많습니다. 속도만 바꾸면 얼마든지 당점을 이제 여러 가지로 쓸 수가 있는데요. 10시 당점, 9시 당점, 8시 당점, 7시 당점까지 전부 다 득점이 가능합니다. 자, 제가 일단 10시 당점으로 한번 쳐볼게요. 자, 10시 당점으로 쳤습니다. 자, 이번에는 9시 당점으로 쳐보겠습니다. 자, 9시 당점이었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8시 당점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보시는 것처럼 10시, 9시, 8시 전부 다 득점은 가능했어요. 근데 당점마다 결국은 속도랑 임팩이 조금 틀렸던 건데 두께는 거의 비슷한 두께를 쳤습니다. 자, 그러면 기왕이면 이 힘배합이라는 거는 이 팔의 속도가 조금만 잘못돼도 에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속도로 공을 칠 수 있는 당점이 이제 어딘지를 찾아봐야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제가 이번에는 7시 반 당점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쳤던 모든 당점 중에서 가장 부드러운 속도로 공이 들어왔죠. 자, 지금 굉장히 이제 제가 이제 안정된 속도로 공을 쳤는데 이 속도로 공을 칠 수 있는 당점이 있어요. 그리고 요 속도 2렐에서 2.5렐 정도 사이가 되는데 이렇게 공을 쳤을 때 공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움직입니다. 근데 이 당점의 기준을 알아야 되겠죠. 자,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1적구와 내 수구의 위치를 보면 기울기가 3칸이에요. 3칸. 자, 3칸일 때 아까 9시 당점으로도 이 공을 맞췄는데 그때는 제가 임팩과 속도를 맞춰 썼기 때문에 들어왔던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번에 아주 안정적인 속도 2에서 2.5렐 사이 이 정도 속도로 9시 당점으로 반두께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공이 거의 지금 이 지점으로 왔죠, 지금. 그죠? 자, 9시 당점에서는 기울기 3개일 때 2칸이 내려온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8시가 아니고 7시 반 당점으로 제가 마찬가지로 2.5렐 정도 속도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7시 반 당점에서 반 두께에서 이런 스피드로 공을 쳤을 때 정확히 3칸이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이 규칙성은 끝난 겁니다. 엇각일 때 9시 당점에 부드러운 속도로 공을 치게 되면 기울기 플러스 2칸, 2칸, 결국은 이동량이 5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7시 반에 부드러운 속도를 쳤을 때는 기울기 플러스 3칸, 이동량이 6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른 배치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자, 지금 1적구와 내공의 기울기는 3칸이에요. 3칸인데 여기서부터 맞아야 되는 지점까지는 2칸입니다. 그러면 총 5칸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마찬가지 이런 공을 칠 때도 미스가 많단 말이죠. 속도가 조금 빨라지면은. 자, 9시 당점의 반두께를 부드럽게 치면 기울기 플러스 2, 5칸이 움직이게 됐기 때문에 이게 정확히 득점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쳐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편안한 속도로 엇각인 모양에서 득점을 쉽게 할 수 있는 기준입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이 공이 서 있는데 1적구가 반 포인트를 더 가야 돼요. 자, 그러면 이쪽에서는 한 칸이 하나지만 3쿠션에서는 항상 반 포인트에 하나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서 하나를 더 가야 되기 때문에 당점만 7시 반으로 내려오시면 되는 거예요. 7시 반에 2에서 2.5 속도로 부드럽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볍게 공을 쳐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기준점만 갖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안정적인 속도로 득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내공하고 1적구의 기울기가 두 칸이에요. 두 칸인데 세 칸 움직여 들어오죠. 그러면 합이 5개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시 당점에 부드러운 속도로 공을 쳐주면 이 코너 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기울기는 두 칸. 자, 이동해야 될 칸수는 4칸이죠. 그러면 6칸이니까 자, 7시 반 당점에 마찬가지로 부드러운 스피드 쳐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코너 부근에 있는 이적구를 맞추는 엇각에서 이 속도를 쓰기가 굉장히 이게 애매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요 배운 영상대로 속도로 맞춰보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예, 오늘은 이 엇각에 있는 옆돌리기를 부드러운 속도 2에서 2.5 속도, 이 속도로 치는 이제 당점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공들을 이제 연습을 해 놓으셔야지 옆돌리기 엇각에서 조금 좀 확률을 높이실 수가 있어요.
이 힘 배합이 지금 이 상태를 기준으로 갖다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거보다 공이 더 끌려야 되거나 뭐 그럴 때는 속도를 더 높이시고, 이 충격량, 두께를 너무 많이 쓰려고 하지 마시고 속도랑 충격량을 좀 공에다가 실어주면 이 끌림이 양이 늘어나니까요. 이런 것들이 이제 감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안정된 속도의 기준이 어딘지를 아셔야지 이제 좀 편안하게 이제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연습 꼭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